넓은 실내로 거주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실내를 편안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 그만큼 편안하고 부드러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재구매율이 높은 제네시스를 탄생시킨 차량 제네시스 DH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카봄에서는 실매물을 인증하기 위해 번호판 전부를 공개하고 있고요. 중복 문의 예방을 위해 판매가 완료된 차량은 판매 완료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믿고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네시스는 꼭 4륜을 타야 돼요. 왜냐하면 후륜이기 때문에 2륜은 약간의 불안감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침 이 차량 2016년에 등록한 제네시스 DH 3300cc 모델이고요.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4륜이에요. 그리고 추가 옵션이 썬루프도 들어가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방에 센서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간거리 유지와 차선 이탈 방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여기 운전석 앞도어에 판금 도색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판금 도색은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 X가 아닌 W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금 도색을 제외하고는 완전 무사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색상도 중후한 멋을 갖고 있는 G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게 되실 차량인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11만 1000km입니다. 111이에요. 그런데 11만 킬로를 탄 차량인데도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엔진 소리를 들어보면 굉장히 중후하고 멋진 소리가 납니다. 한번 외관부터 확인해 볼게요. 가시죠. 네, 전면으로 와서 본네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본네트에는요, 본네트는 깨끗합니다. 잔기스가 딱히 없어 보이고요. 앞 범퍼 볼게요. 앞 범퍼 하단부에는 약간의 긁힘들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저희가 비슷한 색으로 찍어 발라놓은 게 좀 보이긴 합니다. 이쪽에도 약간의 기스 보이죠? 그리고는 괜찮고요. 옆으로 가볼게요. 네, 깨끗합니다. 나머지는 펜다로 가보면요. 네, 앞 펜다도 깨끗하고요. 아, 여기 휠 미세한 기스. 아, 살짝, 예, 살짝 기스 있네요. 그리고 도어로 가볼게요. 네, 사이드 미러, 도어, 이쪽에 약간의 찍힘이 있긴 한데 저희가 찍어 발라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지 않습니다. 네, 이쪽도요. 옆쪽에 도어를 열면서 이제 벽에 부딪히면서 약간의 기스가 생겼지만 깨끗하게 처리해 놨습니다. 깔끔하게 처리해 놨고요. 뒷도어는요. 네, 뒷도어 깨끗합니다. 뒤에 휀다 깨끗하고요. 뒷범퍼 아래쪽, 네, 깨끗하고 뒷 휠은요. 아, 휠 아주 깨끗합니다. 자, 뒤로 와볼게요. 트렁크로. 트렁크 매우 깨끗해요. 그리고 뒷 범퍼는요. 네, 깨끗합니다. 대로등 당연히 깨진 데 없고요. 깨지면 저희가 갈아놔요. 네, 뒤 휀다 깨끗하고 뒤에 휠은 여기 하나 기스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구매 준비해 주세요. 만약에 이 휠 같은 거 복원을 원하시면 저희가 지금 책정해 놓은 금액은 지금 상태로 책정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복원을 원하시면 일정 부분을 비용을 더 내시면 수리를 해드립니다. 근데 전체 비용을 받진 않고요. 제가 약간 보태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뒤 도어 요런 데 약간의 문콕 같은 거 있어요. 여기랑요. 네, 찍어 바른 자국들 조금은 있습니다. 앞 도어 네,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스탬프 깨끗하고 앞에 휀더 네, 약간의 미세한 기스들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색이 바랄 정도로 기스난 게 아니고 정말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 앞으로 광으로 좀 관리하시면서 타시면 없어질 만한 기스들입니다. 저희는 광을 갖고 와서 한 번만 내기 때문에 앞으로 좀 타시면서 관리하시면 좀 분명히 훨씬 더 깨끗해질 겁니다. 앞에 휠은요, 요만큼 기스가 조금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구입 준비해 주세요. 타이어는 23년 12주 그리고 23년 10주를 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 3만 킬로도 충분히 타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판매하기 전에 타이어도 교환해 놓으시고 엔진오일도 갈아 놓으셨어요. 그냥 갖고 가서 바로 타시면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네, 키를 소지하고 도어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 도어를 열면은 전체 다 가죽이에요. 가죽으로 이루어진 도어 안쪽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롬으로 마무리된 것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주유 스위치, 트렁크 스위치, 차선 이탈, 그리고 이거는 뒤쪽 유리의 선커튼입니다. 그래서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핸들 전동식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을 밑으로 위로 설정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엔 자리에 앉아서 설명드려 볼게요. 네, 핸들 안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우적 감지기 오토입니다. 이거 역시 비의 양에 따라서 빨라지고 느려지고 하는 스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왼쪽으로는 오디오 스위치들, 오른쪽으로는 Drive Wise cruise control이 가능하죠. 앞차 간격도 유지할 수 있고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선명하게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랙션도 눌러보면 네, 잘 눌리네요. 자, 이번엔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제네시스나 아니면 현대의 차들 배기량이 높은 차량들을 타보면 처음 시동 걸 때 RPM이 많이 올라갔다가 천천히 가라앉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이 차량은 RPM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안정되어 있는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보시면 11만 1300km 주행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계기판의 옆으로 쭉 가면 송풍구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블루링크를 사용할 수 있는 앱 버튼까지 들어가 있죠. 내비게이션도 순정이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안내해 드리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컨 버튼들이 물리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고급차의 상징인 아날로그 시계까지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라디오 스위치들, DMB, 라디오, 미디어까지, 그리고 듀얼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운전석이랑 동승석이랑 에어컨 양을 다르게 할 수 있거든요. 싱크 버튼을 눌러주면 같은 온도로 같은 바람 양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AUX 버튼, DC 어댑터, USB 어댑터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눌러서 닫아주면 이렇게 은색으로 깔끔한 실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면은 컵홀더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 중입니다. 두 개 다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그 왼쪽으로는 이렇게 기어봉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 가능하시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스포츠, 노멀 모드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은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동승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엔 블루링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개방되는 콘솔 박스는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장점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훨씬 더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어요. 계기판을 굳이 보지 않아도 속도로 표시되어 있는 디지털 속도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쪽 위쪽도 모두 다 가죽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카드만 꼽으시면 하이패스를 통과할 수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선루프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는 많지 않아요. 이렇게 저희가 카봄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은 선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의 선루프 가림막은 이렇게 오토예요. 오토로 닫고 다시 오토로 열 수 있습니다. 실내가 어둡기 때문에 열어둘게요. 나가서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제네시스 시트는 운전석, 동승석 모두 전동 시트고요. 이 가죽의 상태를 살펴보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죽은 이렇게 눌러보면은 푹신푹신하지만 가죽의 외면은 이렇게 단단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는 약간의 해짐, 아래쪽은 깨끗해요. 이런 식으로 여기 등받이 쪽에 우리가 타고 내리면서 쓸리는 부분, 그 부분에만 약간 해짐이 있고요. 그 외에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운전석에서 동승석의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저기 스위치를 누르면 앞뒤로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자녀를 동승석에 태운다고 했을 때 walk-in 시트를 통해서 포지션을 변경해 줄 수 있다 안내해 드립니다. 동승석 시트로 가볼게요. 동승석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레스트는 빼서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헤드레스트는 거의 새 거고요. 동승석은 운전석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유지가 됐고요. 지금 해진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동승석 시트는 거의 90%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안내해 드립니다. 제가 동승석 시트에 앉았다가 뒷좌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세워서 뒤로 좀 이동시켜 봤어요. 이렇게 좀 편안하게 동승석에 앉았을 때 뒷좌석은 어느 정도 공간이 남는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딱 봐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남았어요. 한번 앉아볼게요. 예, 실내가 매우 넓어요. 어떤 분을 모시든 정말 편안하게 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뒷좌석의 가운데 스위치를 눌러보면 이렇게 보세요. 앞좌석 시트를 앞으로 뒤로 이동시킬 수 있어요. 자, 앞으로 이렇게 올려놓으면, 아, 이거 보세요. 정말 광활한 공간이 나옵니다. 너무 편하네요. 정말 편안하게 뒷좌석을 이용할 수 있다. 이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legroom은 정말 주먹 2개 이상 가능할 것 같고요. 헤드룸은 세로로 세웠을 때 이 공간보다 조금 더 남습니다. 한 이만큼의 공간이 남는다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뒷좌석에도 오디오를 켜고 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의 상태. 뒷좌석에는 이렇게 잔주름들은 좀 보여요. 잔주름들은 보이지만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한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느껴지는 개방감도 정말 확실히 훨씬 더 넓게 그리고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뒷좌석에 보시면 이렇게 커튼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썬팅 말고도 햇빛을 충분하게 가려준다 라고 안내해 드립니다. 자, 이번엔 트렁크로 가서 트렁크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네시스의 트렁크는 엄청 넓어요. 트렁크 공간은 매우 넓기 때문에 짐을 정말 많이 실어도 충분하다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높이도 뭐 제 팔로 비교하면 이만큼입니다. 높이도 이만큼이기 때문에 높이도 굉장히 높고요. 이 좌우 공간은요, 거의 한 이만큼이기 때문에 골프채든 뭐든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으로 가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네, 제네시스 설명 다 마쳤는데요. 제네시스를 좀 알아보시다 보면 썬루프가 들어간 차량이 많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드라이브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편안함까지 드리는 차량입니다. 시원한 개방감도 느끼고 편안한 드라이빙도 가능하신 차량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고도 없습니다. 여기 앞도어 하나만 도색이 들어갔다. 황금, 그러니까 살짝 펴내고 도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타시면서 운행의 문제점이나 그런 거 없이 편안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약 5,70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딜러 사이트에는 저희가 1,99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카봄에서는 역시 세일은 이어가죠. 카봄 유튜브를 보시고 구독해 주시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100만 원 딱 다운시켜서 1,890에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보시면서 아, 나 휠도 더 깨끗했으면 좋겠고 외관도 더 깨끗했으면 좋겠어, 나는 새 차처럼 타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이 수리비용 저희가 정산해서 얼마라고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근데 총 수리비용, 그러니까 정말 완벽한 상태로 100% 깨끗하게 타고 싶어서 수리를 요청하시면 약간의 비용을 추가하시면 수리가 가능합니다. 수리해서 보내드릴 수 있어요. 편안하게 고민하시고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에 문제점이 있다면 당연히 보완해서 판매할 거고요. 성능 보증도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문제점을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차량을 구매하는 판매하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카봄의 다른 차량이 궁금하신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